2021년 상반기 안심일자리 사업 참여자 175명이 11일부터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2021년 상반기 안심일자리 사업 참여자들은 21개 부서에 배치돼 동별 취약지역 방역, 공원 환경 가꾸미, 골목길 청결 지원 사업, 일자리센터 운영지원, 보훈회관 식당급식 및 환경미화 등의 업무를 6월 30일까지 수행합니다. 주 5일, 1일 6시간 근무를 원칙으로 급여는 2021년 최저임금 시간급 8,720원이 적용됩니다. 단 65세 이상 참여자는 안전을 위해 1일 근무 시간이 4시간 이내로 제한됩니다. 구는 지난해 11월 만 18세 이상 근로능력이 있는 구민을 대상으로 참여자를 모집해 접수자 845명 중 가구 소득 및 재산, 가구원 상황 등을 고려해 경제적 취약계층 175명을 최종 선발했습니다. 구는 안심일자리 사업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구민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